예, 한 주 평안하셨죠? 아, 날씨가 이제 겨울로 갈라 그러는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아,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이제 마음 열게 해보죠. 내 삶에서 밤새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한 영역은 어디입니까? 아, 조금 마음 열기가 무거운 것 같기도 하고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힘들면 그냥 한 주간 받은 은혜 또 한 주간 감사한 거 나눠보십시오. 이렇게 하십시오. 예, 그리고 이 영역에서 우리가 할 것 같으면 내 삶에서 밤새 수고했지만 아직 잡지 못한 영역. 어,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뭐 가정 나름대로, 사역 나름대로, 뭐 직장 나름대로, 관계 <laughs> 나름대로인 것 같아요. 에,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운 것 같으면 그냥 한 주간 받은 은혜, 한 주간 우리 감사 나눠보십시오. 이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, 예, 오늘 찬양이고요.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예, 예수님은 어느 날 밤새 수고했지만 못 하나 손에 쥐지 못한 채 허탈한 마음으로 그물을 정리하는 베드로에게 에, 에, 오셨습니다. 그리고 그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시죠. 사실 상식적으로 아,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고기의 특성은 밤에 잡히지 낮에 잘 안 잡히거든요. 그리고 예수님은 뭐 하시는 분이에요? 목수 출신이에요. 바다에 대해서는, 고기 잡는 거에 대해서는 베드로가 훨씬 더 잘 알잖아요. 그런데 그런 목수 출신의 선생님이 가서 이런 말씀하죠. 또 한 가지는 지금 일 다 마치고 허탈한 마음으로 그물 정리하는데 이제 다시 가서 그물을 내리라 하면 얼마나 짜증나겠어요. 근데 어떻게 합니까? 베드로는 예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내리죠. 그는 자기의 상식과 경험보다 주님의 말씀을 더 신뢰했던 것입니다. 자, 베드로가 어떻게 순종할 수 있었습니까? 아, 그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전부터 예수님을 어, 알아갖고 또 경험하고 있었습니다. 다시 말해 에, 자기 형제 안드레를 통하여 예수님을 소개받아서 만난 적이 있고, 또 어, 오늘 오 장 전에는 사 장에 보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어, 누워있을 때 예수님이 가서 고쳐주셨거든요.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알고 경험하고 가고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에 대한, 주님에 대한 신뢰가 자랐죠.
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 말씀 앞에서도 그런 신뢰가 있으니까 묵묵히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. 이처럼 성경에 말하는 순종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연관되어 있습니다. 오늘 우리도 계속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. 뭐 예배를 통하여도 그렇고 또 이 사랑방 모임을 통해서도 그렇고 또 경건서적을 통해서도 그렇고, 근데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가 가만히 머물러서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더욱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계시해 주셨거든요. 자, 이제 베드로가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축복해 주시죠. 그물이 찢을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게 하셨습니다. 또 이전과 다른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텅 빈 인생을 채우는 비밀을 알려주십니다. 그것은 뭔가 하면 개인의 성취나 영, 성공을 위하여 사는 삶을 벗어나서 다른 사람을 위한 삶, 바로 영혼을 살리는 바로 그 삶을 살 때 우리의 의미가, 우리의 인생이 의미가 있고 그 생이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그럴 때 바로 인생의 열매가 아, 새롭게 맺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모두 텅 빈 삶을 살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깊이 알아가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더 나아가서 자기 개인의 성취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영혼을 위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을 풍성히 채워주십니다. 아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나를 통해서 정말 영혼의 열매가 있는 사람, 그 사람은 참 자기가 자랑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상대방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오늘 내가 있게 된 것은 누구 때문입니다. 누구 어느 섬김이 때문입니다. 누구 집사 때문입니다. 누구 권사 때문입니다. 얼마나 흐뭇합니까? 네. 오늘 우리가 그런 열매가 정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자, 이 말씀을 적용해 봅시다. 하나님을 알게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? 예, 신뢰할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점점 더 쌓여져 가고, 그리고 어, 남들이 보기에 무모하다 할 정도의 일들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묵묵히 그 일을 감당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나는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하여 예, 말씀 앞에 또 기도로 하나님 알아갈 수 있고 말이죠. 또 예배를 통하여서 말이죠. 참 다양하게 계속 하나님을 알기를 힘써 가십시다.
두 번째 질문입니다. 지금까지 내 성공, 내 성취를 위하여 사용했던 그물을 이제 사람을 살리는 일에 사용된다면 누구를 위하여 사용하겠습니까? 자, 우리 주님은 베드로에게 에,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너 뭐 다 때려치고 어, 신학하고 목사가 되라, 선교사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. 예수님은 그냥 있는 베드로의 성품, 또 베드로의 과거, 자, 과거를 쓰신다는 얘기입니다. 저도 제 삶의 여정을 보면 하나님은 과거를 쓰신 것을 제가 많이 보았습니다. 또 저도 또 그런 삶이었고요. 오늘 우리에게 뭐 아픔이 있다든지 또 사연이 있다든지 또 여러 가지 곤고함이 있다든지 낙심하지 마십시오. 하나님은 그걸 그대로 우리의 그 모든 과거를 사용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모든 것이 하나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있는 자리에서, 우리 일터에서 베드로가 부름 받았던 것처럼 우리 일터에서 말이죠. 뭐 주부로서 또 뭐 직장인으로서 그 자리에서 바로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정말 그들을 섬기는 가운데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거 이 삶 아니겠습니까? 예, 그것이 참 중요합니다. 자, 오늘 주신 말씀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바는 무엇인가? 예, 텅 빈 인생으로 끝나지 말고 정말 내면을 채울 수 있는, 예, 그러한 가치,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가라. 아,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. 또 여러분은 힘써 뭐 하나님을 알아갑시다도 되겠고 말이죠. 예, 또 순종하는 인생 되겠, 되겠고 말이죠. 예, 우리 함께 이 삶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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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과 함께 나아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. 자, 부흥사경의 수목금 저녁 여덟 시입니다. 아, 참 귀한 목사님 모셨습니다. 내가 원하노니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 삼 일 저녁이 진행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는 주일날 오후 세 시에 말씀 암송 감사제가 진행되겠고요. 삼십 주년 기념표를 공모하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사랑방에서 아니면 또 개인적으로 어, 여러분 참여해 주십시오. 아, 여기에는 반드시 에, 에, 표 공모하는 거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. 예, 일 등, 이 등, 어, 분명히 시상하겠습니다. 예, 한번 같이 예, 기도하면서 고민도 해보시고 같이 참여해 주실 수 있기 바랍니다. 기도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참 밤새 그물질 하지만 아무것도 어, 손에 쥐지 못한 그러한 베드로의 인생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. 헛된 것만을 위하여 우리의 인생을 다 아버지 허비하지 않게 하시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위하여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 힘써 알아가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만큼 하나님께 순종하는 저희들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. 부흥회가 이제 이 주간에 있습니다. 우리 식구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의 깊음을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예, 고맙습니다.